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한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바로 대천시와 보령군의 통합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전국노래자랑 특별무대가 무창포해수욕장에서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음악축제를 넘어서 지난 삼십 년간 지역사회가 함께 이뤄온 화합과 발전의 발자취를 되돌아보며 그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연의 기적이라 불리는 바닷길 현상으로 유명한 무창포해수욕장은 이날 더욱 특별한 감동으로 물들었습니다. 여러 세대를 대표하는 인기 가수들이 총출동한 가운데 특히 현장의 열기를 한층 끌어올린 인물은 다름 아닌 트롯계의 현상 여왕 전유진이었습니다. 전유진은 현역가왕, 화요일은 밤이 좋아, 불후의 명곡 등 수많은 국민음악 프로그램에서 인상 깊은 무대를 선보이며 트롯의 젊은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단순한 공연을 넘어 자신의 음악 인생을 지탱해준 가족과 고향에 대한 깊은 감사와 효심을 담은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무대는 단지 축하의 자리가 아니라 전유진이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진심이 녹아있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사회자의 목소리를 통해 무창포 해수욕장 무대 위로 울려 퍼지자 환호성과 조명 속에서도 순간적으로 공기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 젊은 아티스트가 자신을 키워준 땅에 보내는 마음 깊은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포항의 시장에서 트로트를 부르던 작은 소녀는 이제 한국 트로트계의 중심 무대에 서 있는 스타가 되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늘 고향과 가족, 특히 뒷바라지를 해준 할머니와 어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전유진에게 있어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닌 무대였습니다. 그녀는 백스테이지에서 짧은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에요. 이 무대는 저를 키워주신 할머니와 어머니께 고맙습니다라는 마음을 음악으로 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말보다 노래가 저의 진심을 더 잘 전해줄 수 있거든요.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그녀는 이번 무대를 위해 가족과 고향의 이야기가 담긴 곡들을 직접 고른 것이었습니다. 그대여 변치마오와 나미가 같은 곡들은 단순한 향수에 머무르지 않고 그녀 스스로의 유년 시절과 현재를 이어주는 감정의 끈이었습니다. 음악은 그녀에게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아이였던 자신과 성숙해진 오늘의 자신을 연결해주는 다리와도 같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많은 관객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왜 전유진은 항상 이렇게 감정이 묻어나는 곡을 고집할까? 아마 그 이유는 그녀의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아직 젊지만 누군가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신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고 변화가 빠른 이 시대 속에서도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고 싶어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는 흔치 않습니다. 오늘 밤 보령에서 전유진은 바로 그런 존재였습니다. 고음이나 화려한 기교가 아닌 그녀만의 진심 어린 마음으로 무대를 빛냈습니다. 전유진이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무창포 해수욕장의 분위기는 따뜻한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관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끊이지 않았고 단순한 환영을 넘어 이 순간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모두가 직감하는 듯했습니다. 그 기대 속에서 전유진은 다시 한번 그녀만의 진심 어린 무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첫 곡은 감미롭고도 묵직한 감성을 담은 남이가, 전유진 특유의 담백하면서도 울림 있는 보이스가 더해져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하나의 고백처럼 관객에게 다가왔습니다. 이어 부른 그대여 변치마오는 특히 중장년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익숙한 가사와 멜로디에 전유진의 깊은 감성이 더해져 객석 여기저기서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무대의 하이라이트, 그녀는 마지막으로 민요 연곡 무대를 선보이며 또 한 번 전세대의 감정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해냈습니다. 구성진 가락 속에 전유진의 젊은 감성과 세련된 편곡이 어우러지며 어르신부터 젊은 팬들까지 모두가 함께 웃고 박수를 보내는 따뜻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그녀의 눈빛, 제스처 하나하나가 관객과의 대화를 나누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각종 에스엔에스에는 실시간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가슴에 바로 꽂혔다. 젊은 가수인데 이렇게 감정 전달이 뛰어날 수 있나 싶다. 그대여 변치마오를 수없이 들었지만 오늘처럼 눈물이 난 적은 처음이다. 이처럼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녀의 무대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유튜브와 틱톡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그녀의 무대 영상이 빠르게 퍼지며 실시간 인기 급상승 영상으로 떠올랐고 수많은 댓글과 공유가 이어졌습니다. 이로써 전유진은 단지 현장 관객만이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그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세대를 초월해 감정을 연결하는 힘을 가진 가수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익숙한 중장년층은 물론 이제 막 트로트를 접한 젊은 세대들까지도 그녀의 노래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찾게 만듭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 무대에 임하는 겸손한 자세, 그리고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은 단순히 유명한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서 진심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날 보령의 관객들에게 전유진은 무대 위의 스타인 동시에 고향의 딸, 마음을 나눈 친구 같은 존재로 기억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많은 것이 변할 수 있지만 전유진에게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의 꿈을 키워준 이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일 것입니다. 트로트 천사 소녀라는 애칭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어린 시절을 지나 이제 전유진은 보다 성숙하고 단단해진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적 감성과 표현력에서만 성장한 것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사람을 대하는 진심에서도 큰 울림을 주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사람들이 전유진을 특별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을 응원해준 고향과 이웃, 그리고 가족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예쁜 마음의 소유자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젊은 가수들이 화려한 조명을 쫓고 있을 때 전유진은 지역 행사나 복지 공연, 봉사 무대 등 조명이 덜한 무대에서도 변함없이 서서 노래를 부릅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없더라도 그녀는 그 무대를 빛내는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곳에서 감사의 마음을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시장 한편에서 땀을 흘리며 장사하시던 외할머니가 저에게 민요를 불러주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리고 항상 뒤에서 조용히 지켜봐 주시던 어머니. 성공보다는 사람답게 사는 법을 가르쳐 주신 분들이에요. 그녀의 음악이 유난히 따뜻하고 사람 냄새가 나는 이유는 아마 여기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요? 어머니, 외할머니, 고향. 그녀의 노래는 그 모든 기억과 마음이 녹아든 그녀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족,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감동을 줍니다. 우리가 모두 한 번쯤 들어본 자장가, 시장통의 소리, 오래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트로트 한 곡처럼 말이죠. 이제 열아홉 살이 된 전유진은 단지 스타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아티스트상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재능이 있어도 교만하지 않고 유명해져도 뿌리를 잊지 않으며 노래 한 곡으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진 그녀. 그리고 그녀의 무대를 본 이들은 한결같이 느낍니다. 전유진의 노래 속에는 항상 사랑이 있습니다. 음악에 대한 사랑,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 대한 사랑. 전유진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젊은 가수가 아니라 이 시대 진정한 아티스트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화려함보다 진심을 택하고 인기보다 감사와 사랑을 먼저 전하는 그녀는 빠르게 변하는 음악계에서 묵직한 울림을 전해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번 보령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그녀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성장의 전환점이 되었으며 트로트 천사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로 나아가는 여정을 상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따뜻한 마음과 변함없는 열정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로 계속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와 함께 전유진의 감동적인 음악 여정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콘텐츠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